안녕하세요. 에스지오코리아 강지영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테레오 3D 스티칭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소스를 불러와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ips stack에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고 Add Camera 버튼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미디어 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제가 미리 북마크한 VR 소스 폴더로 가서 자운트 메뉴를 불러오려고 합니다. 북마크 폴더는 여러분들이 자주 찾는 폴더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drag and drop을 하면 쉽게 북마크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자운트 소스 폴더로 들어가서 컨트롤 A 버튼을 눌러서 전체 소스를 선택하고요. Clips stack으로 drag and drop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운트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24개의 소스로 촬영이 되는 카메라고요. 모자이크 모드를 활성화해서 모두 제대로 다 불러졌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stitching을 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preset을 불러오는 방법이었죠. 오른쪽 Clips stack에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Load Preset이라고 나오는데 이 메뉴를 클릭해서 자운트에 맞는 preset을 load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reset에서 자운트라고 되어 있는 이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 버튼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24개 각각 찍혀 있는 카메라의 소스가 하나의 이미지로 stitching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Feather 값을 볼 수 있는 overlay 아이콘을 활성화하면 보시는 것처럼 24개의 카메라가 잘 연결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물이 아직까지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저희가 Improve Offset과 Improve Angle에 대해서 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는데요. Improve Offset을 클릭을 하게 되면 자운트 rig가 가지고 있는 최적의 카메라와 카메라 사이의 offset 값을 미스티카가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이었죠. 이 Improve Offset 같은 경우에는 화면의 변화가 거의 없을 때까지 3번 이상 안 넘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 번만 더 처리를 하게 되면 좀 더 나은 결과를 얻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Improve Angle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와 카메라 사이의 수평값을 최적화시켜주는 메뉴인데요. Improve Angle 버튼을 누르게 되면 카메라의 수평을 자운트에 최적화된 값으로 개선시켜줍니다. 처음과는 조금 더 나은 이미지로 결과값을 만들었는데요. 그래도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몇 가지 작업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eather 값을 0으로 두게 되면 경계가 또렷하게 남아있는 이미지로 보여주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렌즈의 노출값들이 달라서 색이 통일되지 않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쓸 수 있는 기능이 미스티카의 Color Match Color 메뉴인데요. Match Color 메뉴는 보시는 것처럼 각각 카메라의 컬러 값을 자동으로 색 보정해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모든 카메라와 카메라의 offset을 연결하기 위해서 feather 값을 20 정도로 주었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씩 섞여 있는, mix되어 있는 이미지 있는 구간이 보입니다. 이럴 때 쓸 수 있는 메뉴가 Mistika의 특별한 기능 중에 하나였던 Optical Flow 메뉴를 이용해서 이거를 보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Use Optical Flow 기능을 활성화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겹쳐져 있던 이미지를 하나의 깨끗한 라인으로 만들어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스테레오 3D에 대해서 조금 더 기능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스테레오는 기본적으로 좌안과 우안으로 만들어주는 영상이죠. 사람의 눈으로 실제 보는 것과 같은 입체감을 줄 수 있을 때 저희가 스테레오 3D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스테레오 3D를 작업하기 위한 viewer 메뉴가 화살표 아래 방향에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작업을 하실 때 가장 많이 보는 viewer 메뉴는 black and white 모드가 되겠는데요. 모드를 보시면 좌안과 우안 사이의 거리, 즉 convergence 메뉴를 조정하실 수 있게끔 viewer 모드로 바뀝니다. 스테레오 작업을 할 때에는 가장 멀리 보이는 사물을 0점 세팅을 하고 앞으로 가까울수록 입체감을 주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convergence 작업이 스테레오 3D 작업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0점 세팅으로 맞추고 싶은 이미지를 선택하시고 Shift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왼쪽으로 drag and drop을 해서 하나의 화면으로 딱 맞게끔 0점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좌측, 우측으로 drag and drop 할 때 보시는 것처럼 convergence의 수치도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Convergence 조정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하게 다음 강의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여기에서 스테레오 작업이 완료됐다고 하면 이제 렌더링 하는 것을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출력하고 싶은 구간을 in-out 마크점으로 선택하시고요. 파일에서 render 메뉴로 가서 렌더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옵션은 동일하고요. 스테레오 옵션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스테레오 모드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평균적으로 top and bottom 모드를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스테레오 출력할 때 top and bottom을 선택하시고요. 바로 VR로 스트리밍 하실 경우에는 Spatial Media Metadata를 삽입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옵션 선택하신 다음에 Render 버튼을 누르게 되면 스테레오 3D VR 영상을 출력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저는 다음 강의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